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스타즈 해볼 건데요. 어, 일단 제 친구들이고요. 오늘은 한 일단 먼저 어, 솔로로 가서 일단 한번 이기고 오겠습니다. 아, 제가 레온 얻었는데 좀 잘은 잘 못 써먹군요. 그래서 잘은 못하는데 어, 그래도 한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옆에 팔 비트가 있고 두 개의 상자. 일단 상자부터 먹겠습니다. 음, 아, 메이지 오네. 아, 진짜 메이지 저거 진짜. 아, 메이지 오네. 일단 옷 갈면서 해주고. 아, 얘 좀 뭐야 진짜. 씨. 자, 잡아. 죽어야 죽어 죽여 죽어. 오케이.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네, 일단 한 명 죽였고요. 음, 그다음에 아래 누가 있을 것 같은데 역시 죽은, 아, 여기 역시 아래 누가 있습니다. 누가 있는데. 오, 저기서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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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오, 칼, 칼, 칼이었, 아, 칼이 있었어요, 칼. 일단, 일단 도망가고, 도망간 척 하면서, 네, 일단 피 좀 채우고 들어가겠습니다. 음. 상자가, 오, 칼, 칼, 자, 자, 아, 죽었어. 아, 여기서 죽네요. 아쉽습니다. 아, 여기서 죽네, 진짜. 아, 그래도 트로피 받았으니까, 그래도 나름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듀오로 한번 달려보겠게요, 듀오로. 음, 듀오로 가는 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 팀은, 네, 거즈네요, 거즈. 어, 왜 안 움직여, 왜 안 움직여? 아, 깜짝이야. 아, 움직이네요. 순간 에이아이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아, 부록이네요, 부록. 아, 상자 다 까는데 이거는 제가 뭐, 먹도록 하죠? 어, 어, 씨, 왜 이렇게 아파. 아, 부록 쟤 죽여야 되는데. 자, 일단 상자 볼게요. 응, 아, 일단 안으로 들어가면서 부시 체크 좀 할게요. 아까 부록, 그렇죠, 킬! 따라. 아, 기분 너무 좋고요. 깔끔하게 잡아주고. 자, 이제 또 애들 있나 확인 좀 할게요. 부시 체크. 버, 거즈, 그, 버, 얘 이름이 뭐였지? 버즈, 버즈, 버즈가, 버즈랑, 아, 쟤 새로 나온, 예, 키트랑, 키트가 있네요. 그 다음에 타라랑 둘 다 파워큐브 다섯 개씩 먹었는데, 음. 저희가 이길 수 있을지 의문이 드는데. 아, 쟤 들어올 것 같은데, 왠지? 아, 아, 저 도와줘야, 도와줘야 돼. 제가 도와줘야 돼요. 제가 도와줘야 되거든요. 하고, 아, 아, 저 일단 먹고, 일단 먹고, 은신 쓰면서 따라가면서, 가, 잡아야죠. 그렇죠. 아, 내가 이건 내가 캐리했다, 진짜. 내가 다 캐리했다. 음, 다시 한번 부시 체크하면, 우리, 아, 여기 애들이 궁이 채우고 있었어, 궁. 거, 우리 팀 나올 때까지 부활 기다렸다가 나왔네요. 이제, 이제 조금씩 공격 들어갈 건데, 애들이 엄청 많이 먹었기 때문에 큐브를 제가 방심을 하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자, 일단 제가 여기 들어가면 일단 없는 것 같고, 여기는 없네요. 그리고 한, 와, 여기 있네요. 버, 거, 버즈가 있었어요.
들어올 것 같거든요. 오, 아, 진짜 버즈 저, 아, 이거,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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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 아, 끝났네요. 하... 그래도 뭐 나름 이 등 했으니까 이 정도도 제가 뭐 나름 만족합니다. 이번엔 다시 솔로로 가봅니다. 삼 등, 이 등 했으면 뭐다? 이, 아니, 오 등, 이 등인가? 어쨌든 뭐 이제 일 등 할 차례가 된 것 같은데 무조건 일 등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제 옆에가 누군지가 중요한데, 음, 일단 확인을 좀 보고. 제 레온을 쓴 지 별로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레온 쓰는 법 잘 모르거든요. 안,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어떻게 쓰는지 제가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일단 아래 브록 보이고, 그다음에 서지가 있, 아, 서지 진짜 아프네 진짜. 스튜, 스튜랑 버즈. 음, 서지, 제 서지, 아, 잡을만한데. 아, 저거, 아, 일단 상자 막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 오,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있었는데? 아, 누구지? 아, 로사도 보이는 것 같은데. 키트, 아, 키트군요. 키트. 키트가 있고요. 일단 들어가서 좀, 지금 파이팅이기 때문에 너무 위험해서, 일단 좀, 콜레트 좀, 아, 콜레트 잡고 싶네, 쟤. 아, 못 잡겠네, 진짜. 자, 옆에 이제 또 누가 올지 해야 되는데, 어, 스트라, 아, 스트라, 아, 스프라우트군요. 아, 제가, 제가 원거리여서, 어, 오, 아, 제 공, 어, 이걸 공격 쓰네? 그러면 일단 무빙으로 피해줘야 되는데, 아! 어, 어, 이거 한 대 더 맞으면 안 되는데. 오씨, 오, 뭐야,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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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아, 아. 아. 아, 괜찮습니다, 뭐. 사 등 정도면 <laughs> 괜찮습니다. 그러면, 많은 것을 벌써 영상, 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앞으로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빠이빠이.